음. 오늘도 이 시간에 주의 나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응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주 우리 말씀, 우리가 말씀에서 예수님의 계명을 세상 가운데 잘 지키며 또 선한 삶을 살 때 세상이 우리를 좋아할 것 같지만 그러나 오히려 우리를 미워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더욱 세상을 사랑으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에 힘써야 함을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이처럼 세상이 주는 핍박에 우리는 낙심하고 슬퍼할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맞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일 절에 말씀해 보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우리를 핍박한다는 거예요. 또 일 절에서 쭉 말씀해 보면 또 세상의 많은 이들이 우리를 출교할 수도 있고, 그 당시에 출교는 어떻게 보면 뭐 사망과 같은 경우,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 형벌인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한 일을 우리가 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것을 이루는 것은 너희가 그때를 대비하여 세상이 너희를 핍박할지라도 우리가 신앙으로 모든 것을 대비하고 이겨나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어떠한 핍박을 받을 때, 어떤 세상의 미움을 받을 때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슬픔과 걱정과 근심과 염려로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신앙의 좋은 성장의 밑거름이다라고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핍박은 우리의 대적 마귀가 교회를 약화시키고 또 성도들로 하여금 믿음을 버리게 하려고 흔히 사용하는 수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삶은 고난과 시련을 당할 때 두려워하거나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며 오히려 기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말씀도 그렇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믿음의 사람으로서는 여러 가지 시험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실험을, 시험을 맞이할 때는 그것으로 근심과 걱정과 염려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쁨으로 맞이하라는 것이죠. 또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는 많은 시험을 여러분 그것을 인내로 참는 것이죠.
그것을 참지 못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 시험을 이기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에게 오는 시험을 아, 이것을 통해서 내가 이 시험을 이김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이 시험을 이겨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이 시험을 통해서 내가 더욱더 믿음이 성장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 여러분에게 오는 많은 시험을 당할 때에 아, 그럴수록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점점 점점 내가 그 시험을 통해서 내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고 내가 믿음이 약하면 내게 오는 시험들로 말미암아 내 신앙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상당히 힘들고 어려운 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우리가 따라야 할 것은, 따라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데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거예요. 성도는 오히려 믿음이 장성할수록 더 많은 유혹과 시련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예수님을 잘 믿으면 내게 내 삶에 더 이상 고난과 역경, 시련은 없고 오히려 평탄한 길만, 행복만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큰 오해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우리는 고난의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 고난의 십자가를 당연히 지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따르려, 따르려고 할 때, 신앙이 더욱더 성장하려고 할 때 우리에게는 많은 유혹과 시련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뿌리 깊은 나무는 가지도 무성합니다. 뿌리가 깊다는 것은 그만큼 세월이 오래되었고 또 나무가 크고 웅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지가 많고 잎이 무성하다는 것이죠. 많은 나무에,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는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가지가 많으면 많은 바람이, 즉 이것은 우리로 말하면 유혹과 시험이 끊임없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나무는 뿌리가 깊고 튼튼하기 때문에 넘어질 염려가 없다는 것이죠. 또 그 나무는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이라는 바람, 시험이라는 바람을 무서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을 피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나무가 그 모든 바람을 받아내듯이 우리 또한 믿음으로 굳게 서서 견디는 법을 배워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뿌리를 깊이 여러분 내려야 합니다. 우리의 뿌리를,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뿌리를 깊이 더욱더 튼튼하게 만들어서 세상에 많은 유혹과 시험이 여러분에게 불어온다 할지라도 겁을 내지 말고 피하려 하지 말고 그 시험을 기쁘게 여기고 이겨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늘 말씀 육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로 가시면서 우리를 위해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성장하게 하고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예수님께 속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모든 말들을 기억하게 한다는 거죠. 또 생각나게 하여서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며 성령이 충만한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따라가는 삶이죠. 순종하는 삶이에요. 내 생각과 내 경험으로 사는 삶이 아니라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내가 오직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이죠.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령이 오시면 또 하는 일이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세상을 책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이 충만한 성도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더욱 주님께 속한 삶을 살기 때문에 여러분 책망받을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는 세상에 속하고 세상의 것을 추구하며 죄악의 종으로 진노의 자녀로 살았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 그때 너희는 너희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이처럼 공중의 공세 잡은 자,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욕심과 정욕으로 진노의 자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즉 마귀에 속한 삶이 아닌 예수님께 속한 삶으로 더욱 변화를 받아 성령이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이 오시면 세상을 책망하신답니다. 죄에 대하여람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복음이 계속해서 전해주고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복음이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어야 하는데 그 복음을 늘 전하는데도 끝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세상이 죄사함을 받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세상이 죄사함을 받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그 죄사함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기준이 예수님을 믿느냐 예수님을 믿지 않느냐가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임하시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얼마나 큰 죄임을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죄로, 죄로 인해 타락하고 더러워진 사람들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사랑과 관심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또 십칠 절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이 땅에 많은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 심판하려고 예수님을 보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십칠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온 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가슴이 아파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저들이 죄악이 있으니까 저들을 심판해야지. 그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죄인들의 멸망이 아니라 그들이 예수를 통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요, 악인들이 죽는 것을 기뻐하겠어요?
우리 사람들은 그럴 수 있어요. 악한 사람들 보면서 아, 저들이 죽으면 아유 잘됐다 이럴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악인들까지 사랑하시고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구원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가 악인들이 죽었다고 내가 그걸 가지고 기뻐하겠느냐라는 것이죠. 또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의 것을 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 여러분 그것은 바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구원을 받게 하는 진리, 곧 하나님을 아는데 여러분 시간을 투자하고 마음을 투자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대하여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착한 일을 많이 했다고 해서 내 스스로 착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의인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의로 여겨주시는 것이지. 그러니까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서 내가 하나님을 믿었다고 해서 내가 의로 살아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를 마지막까지 거부하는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기회가 주어지지 않고 심판에 이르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죄, 죄의, 죄를 의식하지 않고 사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이 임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 안에서 모든 죄를 깨닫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날 동안에 우리는 연약하다 보니까 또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죄를 짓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깨달아야 돼요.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나를 깨닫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죄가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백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성도는 언제든지 자기의 죄를 깨닫고 탄식하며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성령이 오셔서 베드로가 죄를 지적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해 그 마음에 찔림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의 찔림을 갖고 형제들아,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좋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묻는 것이죠. 그들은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변화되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이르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예수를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구원에 이르도록 여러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죄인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로 여겨주시고 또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함 속에 이룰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신다는, 가신다는 것은 부활 후에 승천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세상 사람들에게 진정한 의는 예수님께 속해 있으며 그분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신 것으로 그분이 입증되었다고 또 책망하고 설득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은 세상에 예수님이 참으로 의로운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리시고 확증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예수님이 의로우신 분이며 모든 사람은 예수의 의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복음의 핵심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이 죄의 문제에 대한 유일하고도 완전한 해답이라는 사실을 우리 의에 대하여 증거하는, 증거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우리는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성령께서 예수님의, 예수님이 완전한 의라는 것 우리에게 알려주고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의 도는 여전히 미련한 것일 뿐입니다. 예수의 온전하신 의는 부활과 승천으로 뒷받침되고 있으며 성령께서는 이것을 사람들에게 확신시켜 주는 것입니다. 예수의 희생의 죽음이 없었다면 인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죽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늘 쫓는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심판에 대하여 하라 함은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상 임금이란 사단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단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사단, 사단의 아비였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그들의 아비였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너희라는 것이 그 유대 지도자들이겠죠. 그들은 마귀, 즉 거의 아비가 마귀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을 못 박을 수 없고 그럴 생각도 없었습니다. 자신의 아비, 자신들이 지금 사단의 종으로, 사단의 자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아비인 마귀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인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의 십자가는 사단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결국 그것은 사단에 대한 심판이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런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며 고통을 받고 죽어가는 분은 분명히 예수님이었지만 실제로 사단이 심판을 받고 있었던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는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세력을 잡고 인류 위에 군림하고 있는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한평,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시기 위해 오셨으며 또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이제 더 이상 마귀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 앞에서 더 이상 이전의 위력을 나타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덫에 걸린 사자와 같다는 것입니다. 사자가 덫에 걸리지 않을 때는 많은 짐승들이 그를 무서워하고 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자가 덫에 걸렸을 때 그 주위에 있는 많은 동물들은 더 이상 사자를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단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덫에 걸린 것처럼 이제 우리도 더 이상 사단 마귀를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이 충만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충만한 삶은 십사 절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낸다고 하신 말씀처럼 우리의 삶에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내비게이션과 같습니다. 우리가 전혀 모르는 곳을 길을 갈 때에 우리는 내비게이션을 인도를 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자신의 생각과 경험으로 내비게이션을 믿지 않고 자신의 마음대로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내비의 인내를, 안내를 온전히 믿고 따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내비를 의지하지 않고 내가 알지 못하는 길을 내 경험에 따라 간다면 여러분, 그는 가는 동안에 마음의 두려움과 또 시간적 낭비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내비의 안내를 믿고 따르는 자는 여러분, 평안과 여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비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 모든 정보를 가지고 있으며 어디로 가야 안전하고 빠르게 가는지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비를 따르지 않는다면 분명 고생과 시간을 낭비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비를 믿고 따르는 자는 정해진 시간에 어떠한 마음고생도 하지 않고 편하게 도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은 이와 같다는 거예요. 내비게이션에 내가 모든 것을 믿고 그를 따른다면 가는 동안에 여유가 있어요. 마음의 평안이 있어요. 그러나 그 내비대로 가지 않는 사람은요, 두려움으로 불안함으로 그 가는 길을 가는 길 동안에 마음의 평안이 없다는 거예요. 평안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처럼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여러분의 마음에 모든 것을 맡겼기 때문에 나를 온전히 인도해 줄 줄 알기 때문에 진리로 나를 인도할 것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에 평안이 있는 거예요. 평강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 행하도록 인도하시는 것은 오직 성령뿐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만이 길을 알고 계시고 우리를 바르게 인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성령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있습니까? 지금 성령의 인도함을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도 내 생각과 내 경험을 의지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고 있는지 지금 자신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는 늘 끊임없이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못하고 있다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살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없이도 유명한 신앙의 지도자나 직분자가 되는 것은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되지는 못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 모든 분들은 성령께서 행하신 것처럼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자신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인격과 삶 그리고 구원을 이루게 하는 복음을 세상에 널리 알리는 제자다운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